안녕하세요. 광주물류창고 전문 KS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류창고 매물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위치한 물류창고 임대입니다. 광주 원주 고속도로 동곤지암 IC 5분 거리에 위치한 물류창고입니다. 1층, 2층 복층 구조로 상온 단독 물류창고입니다. 토지 면적은 2306스퀘어미터, 697평. 건축면 면적은 1527스퀘어미터, 462평입니다. 1동 1층 창고 747평방미터, 226평, 1동 2층 창고 747평방미터, 226평. 2동 1층 사무실과 화장실 33평방미터, 10평입니다.
층고 1층 5m, 2층 5m, 주차대수 20대입니다. 2차선 접한 단독 물류창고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보증금 8천만 원, 월세 800만 원입니다.